여우자매. 뭔가 위화감이... 뒤에 뭔가 있구나. 아, 얘였구나.
아, 진짜.
어, 깼어? 이게 무엇네. 어? 못생겼어. 생긴 것도 문제지만 느낌도 이상해.
좋아.
망할 꼬맹이가 무슨 일이 있어도 네 녀석은 꼭 없애주마! 날 우습게 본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. 어?
히히히히히. 뭐야, 그렇게 싫다더니 왜 자기가 갖고 자?
이런, 하필 지금!
엽. <laughs> 잘 땐 누가 업어가도 모른다니까. 아.
이렇게까지 안 하려 했지만 어쩔 수 없군. 나름 쓸만한 꼬맹이였지만 이젠 네 몸은 내가 가져야겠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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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이게 웬 또, 아니 고기야? <laughs> 누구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지. <laughs> 아, 이게 왜 이래?
저항이 심하군. 꿈이라도 꾸는 거.
그런다고 내가 못 먹을 것 같으냐?
어떻게 움직일 수 없을 텐데. 안 돼. 몸이.
야, 너...
응? 응? 우와! 아, 뭐야?
방이 왜 이 모양이지?
이거 언니가 그랬지?
뭐?
인형 싫다고 자는 내 입에 집어넣은 거지.
무슨 억지야. 지가 자면서 뜯어먹어놓고. 그것보다 방은 왜 이래? 네가 그랬냐?
아, 몰라. 내 인형이나 물어내.
물어내긴? 그냥 갖다 버려.
더 이상은 못 참아.
어허. 이젠 집안에 별의별 게 다 들어오는구나.
안 돼. 이대로 소멸될 수는 없어.
아, 야! 똥자루에서 뭐 떨어지잖아. 빨리 치워.
아, 언니가 치우라고.
왜, 니네 왜 싸워?
어휴, 진짜 자다 말고 이게 뭐 하는 거야?
어디 있지? 여기다 뒀는데.
어? 이게 뭐야? 어, 뭐야, 편지인가? 언니가 쓴 거야? 언니 글도 써? 근데 이거 뭐라고 쓴 거야?
알 거 없어. 만지지 마. 가서 자. 나머진 내가 치울 테니까.
아니, 그냥 정리하다 나왔길래 나는 그냥 궁금해서. 아야.